우리의 영원한 소망이시고 삶의 반석이신 하나님 아버지, 주의 크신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는 올 한 해 저에게 오실 주님의 크신 은혜와 또 사랑과 또 여러 가지 은사들, 여러 가지 역사들, 사역들을 기대하며 이 시간 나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심령을 저희가 비워드리고 나가기 원하오니 주님, 주님의 것으로 저희를 채워주시옵소서. 주께서 주시는 것으로만 저희가 완전해지기 원합니다. 그것으로 저희가 가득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모든 교회 각 가정들마다, 각 저희들 자녀들마다 주님을 향한 열망과 또 사랑으로 뜨거워지게 하시고 또 기대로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신명기 말씀으로 저희를 이끌어 주시고 주께서 저에게 원하시는 그것을 저에게 가르쳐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요, 신명기 일 장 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입니다. 신명기 일 장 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산을 떠나 너희가 보았던 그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 아모리 족속의 산지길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른 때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모리 족속의 산지가, 산지에 너희가 이르렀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내가 그 말을 좋게 여겨 너희 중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열두를 택하매 그들을 돌이켜 산지에 올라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그곳을 정탐하고 그 땅의 열매를 손에 가지고 우리에게로 돌아와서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이 좋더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이 일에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오늘 나누실 이 말씀의 제목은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길목에서입니다. 새 새벽을 여는 말씀으로 어, 이 신명기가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한 해를 여는 말씀으로 딱 좋은 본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신명기는 영어로 어, Deuteronomy 아닙니까? 어, 이것을 어원적으로 분석을 해보자면요, 두 번째 율법이라는 뜻입니다. 왜 두 번째 율법이 필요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은 이미 충분히 주어져 있지 않습니까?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비롯해서 출애굽기 말씀과 레위기, 민수기서 말씀까지 그 안에서 이미 적지 않은 율법의 가르침들이 다 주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왜 두 번째 율법이 필요할까요? 신명기 일 장을 읽어보면은 우리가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율법, 즉 신명기 말씀을 선포하기에 앞서서 모세는 먼저 사십 년 전에 있었던 한 사건을 회고하고 있습니다. 가데스 바네아 사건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가데스 바네아는 어떤 곳인, 어떤 곳인지 생각해 보시죠. 시내, 시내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으로 바로 들어가는 길목이었습니다. 백성들은 미지의 땅에 대한 정탐을 하자고 했고 모세도 이에 동의했습니다. 그래서 열두 지파에서 열두 명의 엘리트, 어, 엘리트를 뽑아서 사십 일 동안 그 땅을 정탐하게 하였습니다. 돌아온 그들의 보고가 어땠는가는 여러분들이 아실 것입니다. 보고가 달랐습니다. 그들 모두는 그 땅이 아름답고 풍성한 곳이라고 다 이구동성으로 말합니다. 그 증거로 그 땅의 열매도 가져와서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나머지 열 명의 정탐꾼들은 이미 그 땅에 강대한 사람들이 살고 있어서 우리가 점령하기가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고합니다. 백성들 가운데 그 말을 듣고는 소요가 일어났고, 어, 다시 돌아가자, 어? 왜 우리가 이곳에 있느냐, 난리가 났습니다. 아우성이 사방에서 일어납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겠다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말은 어, 공동체를 어려움에 처하게 했고 큰 위기에 빠뜨렸습니다. 결국 가나안 입성을 코앞에 두고서 가나안으로 진군하지 못하고 뒷걸음질하게 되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창피한 일이 아닐까요? 부끄러워서 차마 누구한테도 말도 못할 일입니다. 목적지를 코앞에 두고서 어, 자기들끼리 자중지란을 일으키더니 쫄아서 도망을 가버린 것입니다. 왜 도망을 갔습니까? 왜 사십 년씩이나 광야에서 떠돌아야만 했습니까? 시내산에서 불과 보름이면은 갈 수 있는 그 길인데, 근데도 불구하고 그 약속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모세는 지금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가 선포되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요단 광야에서 가나안 입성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지난 일은 다 잊어버리고 오직 어, 앞에 있는 것을 향하여, 미래를 향하여 나아가야만 할 때가 아닙니까? 근데도 왜 이제 와서 과거 일을 끄집어내고 있습니까? 현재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의 상황이 바로 사십 년 전 가데스에서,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상황과 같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이 새로이 세워진 이, 이 새 세대를 향해서 과거의 실수를 똑같이 되풀이하지 말자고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과 보름이면 충분히 통과할 수 있었던 그 광야를 사십 년 동안 방황했어야만 했던 그 실패의 그 참담한 그 과거를 다시는 되풀이하지 말자. 하나님은 축복을 주시지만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결코 그 복을 붙잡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율법이 선포되고 있는 이유입니다. 마치 이전 세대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믿음이냐 아니면 불신이냐 이것을 선택해야 했듯이 이제 요단 들판에서 다음 세대가 불신이냐 믿음이냐를 두고 선택할 시점이 된 것입니다. 그들의 부모 세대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포기하고 뒷걸음질하여 광야에 남는 것을 선택한 것처럼 너희들도 똑같이 죽음의 땅에 남을 것이냐 아니면 믿음과 순종으로 생명의 땅으로 나아갈 것이냐, 이것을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았던 일 세대는 실패하였습니다. 그들은 믿음에 실패하였고 또 순종하는 일에 실패하였습니다. 그들은 철저하게 실패해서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아무도 가나안 땅에 들어갈 자격을 얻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다음 세대는 달라야만 합니다. 똑같은 실패를 반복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려면 믿음이 필요하고요, 또 순종이 필요합니다. 믿음과 순종이 없으면 결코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 그들에게 믿음과 순종을 가르치고자 하나님의 율법이 다시 선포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다고 하였습니다. 특히 신명기 말씀은 개인적 신앙도 그렇지만은 민족과 국가와 공동체의 신앙을 확립하는 데 결정적으로 도움이 되는 말씀입니다. 신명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기 위한 신앙적 주춧돌이었습니다. 신명기는 아, 앞에 있는 출애굽기부터 민수기까지 나타나는 여러 율법들이 다시 소개되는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단순히 재탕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명기의 율법은 과거의 것을 새로운 세대와 새로운 상황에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적용하고 또 하나님의 계명과 율법에 순종해야 되는 그 근본적인 이유와 그 결과, 그리고 불순종할 때의 결과까지도 명확하고 알아듣기 쉽도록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 이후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 열왕기와 열왕기서와 또 역대서, 이것들이 모두 신명기서를 신앙적인 바탕으로 하여 쓰여졌고, 이스라엘과 유대의 모든 선지자들이 신명기 말씀에 근거하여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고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왕들을 책망하였습니다. 선지자들의 신앙적 사상적 바탕이 바로 모세오경 그 중에서도 신명기서였던 것입니다.
비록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왕국이 하나님을 떠나서 패망하였지만은 이 말씀은 살아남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그 민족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나라가 망해도 말씀은 살아남아서 계속 선포되었습니다. 그 결과 죽은 것 같았던 백성들이 다시 일어났고 그리스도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신명기에서는 최소한 오십 번 인용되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마태복음에서는, 마태복음에서만 열 번이 인용되고 있습니다. 신명기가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의, 이스라엘 왕국의 역사뿐만 아니라 신약시대 교회가 세워지기 위한 중요한 주춧돌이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한 나라를 세우고 한, 하나의 거대한 역사를 만들어갑니다. 이스라엘 왕국이 그렇게 세워졌고 그렇게 유지가 되었고 또 패망한 후에도 심지어 다시 재건되었습니다. 기독교회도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이것이 우리 세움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날마다 날마다 지속적으로 선포되어야 할 이유입니다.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모두가 선포되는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우리 교회의 새로운 역사가 끊임없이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하여서 지속적으로 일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는 이때에 신명기로 주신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경청합시다. 이 말씀을 통해서 이 교회의 기초를 더욱 든든하게 하시고 우리 신앙의 내용을 더욱 풍성하게 하실 주님을 기대하십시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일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앉아 있어도 되는 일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팔짱 끼고 앉아 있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게 어디 보통 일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적극적으로 자신을 내어드려야 했습니다. 믿고 순종하면서 앞으로 나아가 싸우고 또 싸워야만 했습니다. 목숨까지 내어놓고 싸워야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만 믿고 두려워하지 않고 두려, 주저하지도 않고 앞으로 진군하고 힘들어도 하나님 믿으며 참고 고통스러워도 말씀을 생각하며 견뎌내야 했습니다. 믿음이 있으니 목숨을 걸고 싸울 수가 있는 것이고요. 믿음이 없으니, 믿음이 없으니, 없으니 적당하게 시늉만 내고 싸우는 척만 하고 온몸을 내던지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견딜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은 어느 선까지 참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을 어느 선까지 끌고 갈 수가 있습니까? 혹시 누가 옆에서 한두 마디 한다고 기분 상해서 포기하지는 않으십니까? 누구 때문에 상처받았다고 가는 걸음을 멈추고 뒤로 돌아서서 어, 거꾸로 가지는 않으십니까? 내가 이런 것까지 해야 하느냐고 궁시렁거리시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하여 하실 일이 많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용하고 싶어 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순종을 바라십니다. 나를 통해서 도대체 뭘 하시겠다는 거냐? 도대체 제가 무슨 도움이 된다고 그러십니까? 저는 그런 과가 아닙니다. 그런 능력도 자격도 없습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죄송하지만 그분들은 가데스 바네아에서 겁을 내고 꼬무니를 뺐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얼마나 다르겠습니까? 가데스에서 저들이 실패한 이유는 그들의 전투력이 모자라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능력이 부족해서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얼마나 겁이 많습니까? 얼마나 쉽게 상처받습니까? 자신을 보면 지혜도 부족해 보이고 능력도 부족해 보이고 건강, 건강마저도 여의치가 않습니다. 세상은 커 보이고 나는 작아 보입니다. 요단 들판에 서서 선포되는 신명기 말씀을 듣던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모든 조건이 다 좋았을까요? 그들이라고 문제가 없었을까요? 그런데도 무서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너희보다 먼저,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또 보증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보다 먼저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비록 한치 앞을 우리가 알 수가 없을지라도 우리가 내딛는 걸음마다 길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종살이 하던 저 애굽 땅에서 탈출한 것도 다 하나님이 하신 것이니 가나안 정복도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크고 두려운 광야길도 인도하셨으니 크고 두려운 가나안 족속도 이기게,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문제 앞에서, 어려움 앞에서 여러분 자신을 비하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자신을 스스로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니 나 자신은 한없이 작아 보이고 내 앞에 문제는 어마어마하게 커 보이지 않습니까? 믿음이 없는 사람의 눈에는 장애물이 하늘만큼 높아 보이는 것이겠죠. 순종할 마음이 없는 사람에게는 핑계거리만 눈에 띄는 것입니다. 핑계거리는 온 사방에 널려 있습니다. 사실 성경에 등장하는 사람들이라고 해서 모두가 다 어디, 어디 용가리 통뼈들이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의 삶이 탁월했던 이유는 단 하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뛰어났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단순히 모든 것이 잘 되리라고, 잘 풀릴 것이라고 근거 없이 기대하는 그러한 태도가 아닙니다. 믿음은 현실의 어려움과 문제의 심각성을 외면하고 눈을 감는 태도가 아닙니다. 여호수아나 갈렙이라고 해서 그 땅에 사람들이 크고 힘이 세다는 것을 왜 몰랐겠습니까? 그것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사실에 더해서 딱 한 가지, 한 가지를 더 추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일하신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신다. 나머지 열 명의 정탐꾼들과 달랐던 것은 바로 이 한 가지뿐이었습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믿음은 정확한 사실에 하나님을 더하는 능력이다. 아무리, 아무리 삶의 현실이 어렵고 문제가 심각해 보여도 그, 거기다가 하나님을 더하는, 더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어려움을 어떻게든 돌파해 나갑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 말씀에 대한 신뢰입니다. 믿음은 두려움을 이겨냅니다. 믿음이 세상을 이기게 합니다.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제발 두려워하지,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도 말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들도 모두 모세의 조언을 받아들여서 하나님 말씀을 의심 없이 믿고 담대하게 앞으로 나가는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약속하신 많은 것들을 믿음의 선한 싸움을 통해서 누리고 함께 기뻐하는 이천이십사 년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시는 이 신명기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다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도 함께 이 신명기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기도하시기를 권면드립니다.